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토크쇼 대부 자니윤, 구일 미국 아람브라 대학병원서 세상을 떠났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코미디 대부로 잘 알려진 자니윤이 구일 오전 미국 엘에이 근교 아람브라의 한 대학병원에서 세상을 떠났다. 자니 윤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뇌경색 뇌출혈에 의한 알츠하이머 증상이 심해져 엘에이 외곽 한 요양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왔다. 향년 팔십사 세. 자니 윤의 전부인 줄리아 리씨는 십 일와 통화에서 미국 현지 시간으로 팔 일 오전 네 시에 세상을 떠나셨다고 말했다. 자니 윤은 지난해까지 건강한 모습을 유지해오다 최근 급격히 건강이 악화됐던 것으로 알려졌다. 장례는 가족장으로 간소하게 치러지고 평소 고인의 뜻에 따라 시신은 캘리포니아 대학 어바인 메디컬 센터에 기증될 예정이다. 자니 윤은 동양인 최초로 미국 엔비씨 투나잇 쇼에 출연하면서 일약 스타덤에 올랐다. 박근혜 정부에 발탁돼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까지 한국관광공사 상임감사로 재직하기도 했다. 이후 자신의 존재조차 기억하지 못한 채 휠체어에 앉은 모습으로 등장해 충격을 안겼다. 지난해까지 엘에이 코리아 타운에서 약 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몬테시토 하이츠에 위치한 요양원에 머물렀다. 그는 국내보다 미국에서 더 유명한 코미디언이었다. 미국 시청자들은 당시 자니 카슨이 제이로 투나잇 쇼에 삼십사 번 출연한 자니 윤을 좋아했다. 회당 이천팔백만 원을 줄 정도로 그의 가치를 알아본 엔비씨 방송국은 자니윤 스페셜 쇼를 신설해 진행을 맡길 만큼 믿고 신뢰했다. 평범한 해군 유학생에서 미국의 인기 방송인으로 거듭난 그의 성공 스토리는 그 자체만으로 감동이었기 때문이다. 천구백삼십육 년생인 자니 윤은 충북 음성에서 태어나 육십 년대 초반 미국 유학길에 올랐고 오하이오 웨슬리언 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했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자신만의 스탠드업 코미디로 이름을 알린 자니윤은 천구백칠십칠 년 산타모니카 코미디 클럽에서 활동하다 당시 최고의 코미디쇼였던 투나잇쇼의 엠씨 자니 카슨에 일약 발탁됐다. 국내에서도 그의 인기는 폭발했다. 구십 년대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등에서 자니 윤쇼를 진행했으며 이는 후에 주병진 쇼, 서세원 쇼, 고쇼 등에 영향을 미친 일 인 토크쇼의 원조로 자리매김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